저 멀리서 걸어오시는데 제가 이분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예, 머리 도리도리 하면서 주변 막 이렇게 살피면서 오시는 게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막 누구야? 누가 오는 거야? 말씀하실 때 저는 바로 알아봤죠. 왜냐, 이분 촬영하는 걸 상당히 많이 봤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주변을 의식해서인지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하시는 게 그 인형 중에 그 고개만 까딱까딱 인형의 느낌, 그 흔들머리 인형의 도라에몽의 에몽미가 이분을 딱 보는 순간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 화면상 느끼하게 나오고 이미지도 그런 이미지이고 미국 리액션 해가 예능 나오면 상당히 느끼한 뭐 컨셉으로 뭐 그대 눈에 건배를 뭐 이런 거를 많이 해서 훨씬 더 느끼할 줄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 느끼하지 않아요. 겉모습은 상당히 느끼할 것 같은 그런 뉴욕 치즈케이크의 느낌인데 어이구 먹어보니까 입안에서 터지는 슈팅스타처럼 빵빵 터지는 외모의 빵빵미가 이분의 실물 이목구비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피부는 구릿빛을 넘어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한 열흘간 휴가 다녀온 피부에 좀 검은 듯한 느낌. 얼굴 사이즈는 생각보다는 작아요. 단지 얼굴의 형태의 하관이 좀 있고 긴 듯한 느낌이어서 화면상은 커 보이는데 생각보다 크지 않고 이분의 이목구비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이목구비끼리 코를 갈구고 있는, 정면에서 볼 때 눈이랑 입이 코를 쳐다보고 있는 듯한, 실제로 보면은 이목구비가 거칠어 보이는 느낌이어서 건들면 죽여버린다. 다이 이목구비, 다이미가. 그리고 홍콩 배우 중에 옛날 유덕화 씨나 금성무 반반 섞어놓은 느낌이라 연예인들을 보면서 느낀 건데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이 안광이라고 쉽게 말하면 눈에 레이저라고 하는데 이게 정말 세게 나가요. 연예인분들을 보게 되면 아마 카메라를 보고 연기나 노래를 하고 이런 직업이라 카메라랑 눈싸움에 또 안 지려고 또 카메라를 씹어 먹으려고. 최시원 씨 같은 경우는 유난히도 그 안광이 세게 나왔던 분, 까르띠에 오작교에서 걸어오시는데 이분 조명을 두 개 한 더 킨 느낌? 그만큼 안광이 셌던, 키는 추정으로 백팔십일에서 한 백팔십이 정도인데 비율을 떠나서 그냥 딱 보면은 상당히 몸이 좋아 보이고 운동을 좀 많이 한 피지컬의 느낌, 생각보다 말 걸기가 힘든 포스가 있는 분이고 주변에 이런 얼굴을 본 적이 사우디아라비아 최시원 한 명 있는데 원어민 교사분이고 상당히 또 이분도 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외모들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자뻥미가 많이 있는 분이고 이 원어민 교사도 상당히 좀 과한 리액션, 커피 마실 때 머리 막 도리도리 하면서 그냥 누가 자기 쳐다보는 듯한 의식하는 그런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나. 일단 딱 보면은 연예인 포스보다는 사우디에서 석유 단가 조절을 하러 온 사업가의 스타일이고, 연예인 같은 느낌보다는 뭔가 이 환경단체나 지구온난화에 관심이 많을 것 같은 젊은 사업가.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최시원 씨 같은 외모가 저희 때는 상당히 잘생긴 걸로 포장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죠. 근데 요즘 스타일하고는 좀 안 맞는, 요즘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키가 일 번으로 커야 되고, 두 번째가 피부가 까매면 안 됩니다. 무조건 하얘야 되고, 세 번째가 얼굴이 훈남 같은데 또 본인한테 만만해 보이는 그런 외모. 종합해보면은 요즘 배우 중에 최우식 같은 외모를 상당히 선호하시는 느낌. 이목구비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실물과 카메라의 차이점은 화면보다는 상당히 아느끼한 외모이고 화면보다 덩치가 있고 피지컬이 가장 달라 보였습니다. 네, 해당 연예인의 생각, 사심, 악감정은 없습니다. 까르띠에 포토월에서 본 걸 그대로 전달 드렸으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 끝으로 까르띠에 포토월에서 본 최시원의 한 줄 후기는 역시 짬이 있어서 그런지 실제로 보게 되면은 포토월이나 대중들한테 하는 행동이 굉장히 여유로운